Good morning, 좋은 아침이에요. 누나는 아침에 눈 뜨면 나부터 괴롭혀요. 좀 짱나지만 오늘 산책 빡시게 한다니 봐줄게요. 지난주 성무 갔다가 남은 북어로 간식 만들어준대요. 만들다 좀 떨어뜨려주면 고맙겠어요.
코코씨.
저 예쁘죠?
앉아.
한강 가기 전 쌈박하게 마킹 해줄게요. 거미가 있었어요. 나도 무서워요. 나는 건너고 싶어요. 일단 버텨볼게요.
가자고.
안 되겠어요. 걸어요. 또 걸어요. 비둘기 쫓아내요. 또 또 걸어요. 똥 싸요.
가자.
시원해요. 한강 소개할게요. 여기에 방명록을 적어요. 그리고 플레이 타임이에요.
가자.
저 잘 뛰죠? 난 맹수예요. 게시물이 괜찮네요. 좋아요 좀 누를게요. 개인기예요.
인사. 기도.
나머지는 차차 보여드릴게요. 누나 화장실 간대요. 금방 왔어요. 잘했대요. 오늘 누나랑 정말 재밌었어요. 행복해요. 진짜로. 마지막으로 갈기고 갈게요. 시원해요.